세상에는 수십, 수백 년 동안 사람들의 궁금증을 자극하는 수수께끼들이 많이 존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시대에 존재하는 재미있는 수수께끼 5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타이타닉. 타이타닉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왜 타이타닉호는 수면에 떠오르지 않았을까요? 사상 최대의 이 여객선은 1912년 4월 15일 빙산과 충돌한 뒤 물밑으로 가라앉았습니다. 사우샘프턴에서 뉴욕으로 항해하던 중에 발생한 사건이었는데요. 배에는 승무원을 포함해 약 2,200명이 타고 있었는데 그중 살아남은 것은 단 700명 뿐이었습니다. 사고의 원인으로 많은 가설이 거론되고 있지만 오늘은 원인에 대해서가 아닌 몇 년이 지나도 배가 수면에 떠오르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물론 인류 역사상 바다에 가라앉은 배는 많이 있었는데요. 하지만 타이타닉호는 조금 특별한 예입니다. 물론 그 이유가 제임스 카메론 감독의 영화에서 낭만적으로 그려졌기 때문은 아니고요. 기록에 따르면 타이타닉호에서는 3억 달러의 가치를 가진 장식품이나 보석 수집품들이 옮겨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 외에도 배에는 오마르 하이암의 사행시집과 고대 이집트 왕녀의 미라가 실려 있었습니다. 다른 승객들의 장식품도 다수 들여왔기 때문에 타이타닉호는 수중 속의 보물선과도 다름이 없었죠. 그러면 왜 연구자들은 타이타닉호를 인양하지 않는 것일까요? 사실은 타이타닉호를 인양하고자 하는 시도가 이미 있었지만 그들은 배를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길이 269m나 되는 배가 사라지는 일이 실제로 일어난 것입니다. 결국 시간이 지나서 발견은 되었는데요. 그것은 비극으로부터 73년 후의 일이었습니다. 배는 해저 3,800m 지점에 묻혀 있었고 심하게 파손되어 있었죠. 부서질 위험이 있어 수면 위로 끌어올릴 수도 없었답니다. 배는 너무 오랜 시간 동안 바다 밑 깊은 곳에 잠들어 있었습니다. 이 때문에 타이타닉호를 인양한다는 생각은 거의 포기 단계에 이른 상태이고요. 그 후 타이타닉호는 수중 문화유산으로 지정되었다고 합니다. 버뮤다 삼각지대. 두 번째 수수께끼는 버뮤다 삼각지대입니다. 이 장소는 무척 신비롭고 수수께끼 같은 분위기에 휩싸여 있는데요. 이 면적 300만 평방킬로미터의 삼각지대에서는 종종 비행기와 선박이 소실되고 있습니다.
외계인 음모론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이곳에 호기심을 갖는 것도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겠죠? 배나 비행기가 사라졌을 때는 꼭 우주인이나 아틀란티스의 거주자의 소행이라고 생각하다니 정말 논리적인 생각이죠. 이런 발달한 문명에서 배와 비행기가 왜 필요하겠냐는 의문도 있지만 이는 여기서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버뮤다 삼각지대에 대한 전설이 얼마나 현실성 있는지, 사람들은 실제 어디로 사라진 것인가에 대해서입니다. 우선 버뮤다 삼각지대라는 곳은 플로리다 반도, 버뮤다 제도, 푸에르토리코의 경계를 잇는 삼각지대라는 것을 기억해야 하는데요. 이 땅에서 정말 비행기와 선박이 사라지긴 했지만 실제로는 보여지는 것처럼 그렇게 불가사의한 일은 아닙니다. 이곳은 많은 태풍과 바람 탓에 항해하기 무척 까다로운 지역입니다. 따라서 불가사의한 실종 사건의 전설을 만드는 데는 안성맞춤인 장소인 것이죠. UFO 연구가들은 외계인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지만 저희의 설명은 좀 더 현실적일 것입니다. 첫 번째는 methane hydrate의 방출입니다. 이 가설에 따르면 물속에 대량의 메탄 거품이 발생하면 그곳을 지나는 배와 비행기는 순식간에 침몰한다고 합니다. 두 번째 설은 버뮤다 삼각지대에서는 30m의 거대한 파도가 갑자기 나타나기도 한다는 것이고요. 마지막 세 번째 설은 버뮤다 삼각지대는 가장 위험한 장소 탑10에도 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곳에서 배와 비행기가 실종하는 빈도는 다른 장소와 비교해도 절대 높지 않다는 것이죠. 피라미드. 세 번째 수수께끼는 피라미드입니다. 피라미드는 도대체 왜 지어진 것일까요? 우리는 모두 책이나 영화에서 또는 실제로 이 피라미드를 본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피라미드가 왜 지어졌는가라는 의문을 가지는 경우는 많이 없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피라미드는 안에 무언가를 숨기기 위해 세워졌는데요. 그 무언가는 바로 군주, 즉 파라오의 미라입니다. 파라오는 특별히 존경받는 존재였으니 말이죠. 하지만 이 설명만으로 정말 충분하다고 할 수 있을까요? 아니죠. 충분하지 않습니다. 피라미드 중에서도 최대의 규모를 자랑하는 쿠푸왕 피라미드의 석관에는 중요한 매장품이 들어있지 않았습니다. 모든 피라미드에는 공통되는 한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몸을 굽히지 않으면 통과가 힘들 정도의 아주 좁고 긴 통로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터널 속으로 석관을 끌고 가기란 사실상 어려운 일이겠죠. 즉, 이 통로는 무언가 다른 목적으로 조성됐다고 생각하는 편이 더 타당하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높은 곳으로 올라가기 위해 만들어졌다는 설이 있지만 그럼 왜 터널에 방이 있는 걸까요? 그것도 그냥 방이 아닌 화강암으로 된 커다란 방입니다.
멕시코의 피라미드에는 매우 희귀한 재질이 사용되었는데 이는 분명히 어떤 다른 목적 때문에 선택된 것일 확률이 높습니다. 또한 이 방에는 원자 핵반응을 완화하는 기능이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이는 순전히 우연일까요? 그럼 이번엔 피라미드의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피라미드는 딱딱한 바닥에 세워져 있지만 단층의 어느 한 지점에 건설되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지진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죠. 그럼 이것이 방사선과는 어떤 관련이 있는 걸까요? 바로 피라미드는 파라오의 마음에 들도록 지어진 것이 아니라 옛사람들이 자연의 대변동을 예방하기 위해서 지어졌다는 것입니다. 수정 해골. 네 번째 수수께끼는 수정 해골에 대해서입니다. 영화 인디아나 존스 시리즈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수정해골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으실 텐데요. 영화에는 케이트 블란쳇도 출연했는데 인디아나는 냉장고에 숨어 핵폭발을 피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런 수정해골은 실제로도 존재합니다. 현 시점에서는 13개가 발견된 상태이고 그중 9개는 개인 컬렉션으로 수집, 나머지 4개는 박물관에 보관되어 있습니다. 이런 해골은 적어도 500년 전 것으로 마야 문명 기술에 의해 만들어졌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하지만 현대의 연구진들은 지금도 이 기술을 완벽히 이해할 수 없다고 합니다. 해골이 500년 전 것이 아닌 수천 년 전 것이라고 주장하는 연구자도 있습니다. 그럼 이 해골은 지구 밖 문명의 존재를 증명할 수 있을까요? 한 전설에 따르면 모든 해골을 적절한 때에 한 곳으로 모으면 신비로운 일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어쩌면 다른 차원의 문이 열리진 않을까요? 여기서는 보다 현실적인 이야기를 해볼게요. 마야 문명은 무척 발달한 문명이지만 그런 해골을 만드는 기술은 갖고 있지 않았습니다. 우주인도 해골과는 전혀 관계가 없고요. 세밀한 분석을 통해 해골이 19에서 20세기에 만들어진 것임이 밝혀졌습니다. 해골 제조에 사용된 소재는 미국산이 아니라 스위스산 혹은 독일산이라고 합니다. 마야 문명이라고 하기엔 거리가 좀 있죠. 모아이. 다섯 번째 수수께끼는 모아이상은 어떻게 만들어진 것인가에 대해서입니다. 모아이는 대체 누구일까요? 모아이라는 말은 모르시더라도 그 모습은 한 번쯤 보신 적이 있을 텐데요. 맞습니다. 바로 이스터 섬에 있는 저 거대한 상을 일컫는 말입니다. 이마와 코가 길고 약간은 기묘한 이 얼굴 말이죠.
현 시점에서 상은 총 900구가 발견되었는데 이는 모두 응회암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 중에는 높이가 100m를 넘는 것도 있어요. 상은 모두 비슷한 모양을 하고 있지만 이 모아이상이 만들어진 이유는 아무도 모른답니다. 만약 자원이 제한되고 주위 세계와 고립된 섬에서 살고 있었다면 석상을 만드는 데만 시간을 보내지는 않았을 겁니다. 이 상이 어디에서 왔는지에 대해서는 오랜 시간 수수께끼에 쌓여 있고 외계인의 소행이라는 소문도 돌고 있습니다. 물론 그다지 신빙성 있는 이야기는 아니지만 말이죠. 섬에 전해지는 전설에 따르면 모아이상은 스스로 걸을 수 있다고 하는데 이는 설득력이 다소 떨어집니다. 1950년대 연구진들은 이스터 섬에 조사를 가서 직접 모아이상을 만들었습니다. 이를 통해 현지 주민은 모아이상의 건설 방법뿐 아니라 운송 방법도 알고 있었다는 사실이 밝혀졌는데요. 현지인들은 어떠한 질문에도 순수히 대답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면 왜 지금까지는 잠자코 있었던 걸까요? 답은 의외로 간단했습니다. 아무도 그들에게 질문을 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모아이상은 밧줄과 통나무로 옮겨졌는데 그것을 옆에서 보면 상이 스스로 걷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상의 건설 의의에 대해서는 지금까지 알아낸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해요. 애초에 조각 작품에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밀로의 비너스에게라도 물어봐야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께 의미 있는 시간이었다면 좋겠네요. 수수께끼란 언제나 흥미로운 것 같습니다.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질문이 없으면 답은 나오지 않을 테니 말이죠. 재미있게 보셨다면 코멘트와 좋아요도 꼭 잊지 말아주시고요. 여러분의 평가는 언제나 소중한 것 아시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